억, 억입니다. 이런 모양의 피리와 같은 악기를 그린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사람의 입술이 닿는 부분을 그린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악기를 연주할 때 나오는 소리를 나타내는 소리 음자가 되었다고 봅니다. 심장의 모양을 그려서 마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문자는 마음에서 나오는 소리라는 의미로 뜻이나 생각을 나타내는 뜻의자가 되었다고 봅니다. 머리, 손, 발, 사람입니다. 사람이 마음속에 뜻을 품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속에는 무수히 많은 생각들이 떠오르죠. 여기에서 큰 수를 나타내는 억, 억자가 되었다고 봅니다.